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자, 기초회계 분개 오백 제 백팔십일 번부터 백구십 번까지 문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팔십일 번 볼게요. 유월 삼십일 영업부 건물 화재보험료 십오만 원 현금 납부하였다. 좀 더 문제를 정확하게 냈다라면은, 어, 비용 처리할 것이라고 제시하는 게 조금 더 맞긴 한데요. 어쨌든 차변에 보험료가 되겠죠. 영업부라 판관비가 되고요. 대변에 현금이 되겠네요. 자, 백팔십이 번 볼게요. 칠월 일일 매출처의 체육행사 지원을 위해 과일 백만 원 구매하고 법인카드로 결제하다. 자, 이제 차변에 이제 기업 업무 추진비가 되는 거죠. 매출처 관련된 거니까 판관비가 되겠고요. 대변에는 미지급금, 신한카드가 되겠죠. 백만 원이 되고요. 자, 과거 이름 접대비였는데 기업 업무 추진비로 이제 개정됐으니까 이제 조금씩 여러분들 적용을 시켜주시기 바랄게요. 예, 적용을 하시기 바랄게요. 예, 적용을 좀 하셔야 되겠죠. 백팔십삼 번 칠월 이일 강남상사의 단기대여금 팔백만 원과 이자 삼십이만 원, 아, 삼십만 이천 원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었다. 그럼 보통예금에 차변에 입금된 금액은 팔백삼십만 이천 원이죠. 대변에 단기대여금 강남상사 팔백만 원이 되고요. 대변에 이자수익이 되겠죠. 자, 팔십사 번 칠월 삼일 유진전자에 오월 일일 구입한 삼백만 원의 컴퓨터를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하였다. 컴퓨터 구입 시 비품으로 처리했다. 차변에는 뭐 기부금이 되는 거고요. 대변에는 비품 처리하면 되겠죠. 이거는 타계정 대체는 아니죠. 재고자산이 나간 게 아니니까요. 백팔십오 번 칠월 사일 거래처인 용상전자의 외상 매입금 오천오백만 원 중 삼천삼백만 원 당좌수표 지급, 나머지는 면제받았다. 차변에 외상 매입금이 되겠죠.
대변에 삼천삼백만 원 당좌수표를 발행하였다. 당좌 예금이 되겠죠. 나머지 면제했다. 채무면제 이익이 되겠죠. 자, 팔월 십육일, 칠월 오일 제조부 소속 신상용 대리 육 년 근속 퇴직하고 퇴직금 구백만 원 중 소득세 및 지방소득세 이십삼만 원 원천 징수하고 차인지급액 전에 보통예금 계좌로 이체하였다. 퇴직급여 충당부채 잔액은 없다. 차변에 원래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먼저 끄집어 쓰는 건데 없으니까 모두 퇴직급여가 되겠죠. 제조부라 제조원가가 되고요. 구백만 원이 되겠죠. 원천 징수한 부분이 예수금이 되는 거죠. 대변에 보통예금이 되겠죠. 백팔십칠 번은 칠월 육일 제일 기 예정신고 기간의 부가가치세 미납액 이백오십만 원과 납부지연 가산세 이천오백 원 우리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납부하였다. 자, 부가가치세 미납액은 미지급세금, 납부지연 가산세는 판관비, 세금가 원가 처리할 것 다 알려줬네요. 차변에 미지급세금 이백오십만 원. 자, 차변에 납부지연 가산세 세금가 원가 이천오백 원, 대변에 보통예금이 되겠죠. 백팔십팔 번 칠월 칠일 불특정 다수에게 배포할 목적으로 광고용 휴지를 구입, 신용카드 전표를 받다. 불특정 다수에게 배포할 목적이니까 광고선전비가 되겠네요. 신용카드 전표에서는 금액만 확인해 주면 되겠죠. 금액하고 카드사, 대변에 미지급금이 되고요. 국민카드가 되겠네요.
자, 백팔십구 번 칠월 팔일 동행기업의 파산으로 인해 단기대여금 삼백만 원이 회수불능으로 대손 처리되었다. 단, 단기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현재 잔액 육십육만 원이다. 대변에 단기대여금이 감소하겠죠. 동행기업이 되고요. 차변에 대손충당금 먼저 끄집어 써야 되겠죠. 근데 이 대손충당금이 단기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이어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기타 채권에 대한 대손이니까 초과 금액은 기타의 대손상각비가 되겠죠. 참고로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판관비가 아니라 영업의 비용이죠. 이백삼십사만 원이 되겠어요. 자, 백구십 번 칠월 구일 단기 매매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사가의 주식 백 주를 주당 천 원에 처분하고 대금 수수료 천 원 차감한 금액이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었다. 사가의 주식 한 주당 취득원가 오천 원이다. 단기 매매증권 처분의 분개예요. 보통예금 차변에 증가하겠죠. 자, 이 증가되는 금액은 백 주고 처분가 만 원, 백만 원에서 수수료 만 원을 차감하고 입금됐으니 구십구만 원이 되겠네요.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이 감소하겠죠. 이 금액은 백 주고 오천 원, 오십만 원 되는 거죠. 이 차이로 단기 매매증권 처분이익이 나오겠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백일, 아니, 백팔십일 번부터 백구십 번까지의 거래 문제였고요. 어, 전반적으로는 뭐 평이한 문제를 다시 재복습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기타의 대손, 기타 채권의 대손 문제, 뭐 단기 매매증권 처분 문제 등 조금 고급 문제도 섞여 있었네요. 자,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내용이 유익하셨다면은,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